안녕하세요. 오늘 윤곽 3종이랑 여기 신부볼 제거하게 된 이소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약간 얼굴형도 조금 울퉁불퉁한 편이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쪽이랑 이쪽이랑 약간 비대칭이 있어가지고 항상 사진을 이쪽으로만 찍거든요. 제가 이 왼쪽 얼굴이 조금 더 예뻐서 예쁜 사람들을 보면은 얼굴형이 다 진짜 예쁘더라고요, 라인이나. 그래서 약간 저도 조금 더 이뻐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눈에 보이는 이런 단점, 광대라든가 아니면 약간 여기 좀 무턱기도 있어가지고 약간 이런 걸 개선하고 싶어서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약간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뭔가 무턱이 조금 있어 보여가지고 이걸 원래 저는 교정을 하려고 했는데 그 윤곽으로도 개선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앞턱 전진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, 윤곽이 막 양악처럼 되게, 물론 이것도 큰 수술이긴 한데 좀 그것보단 덜 무서운 수술인 것 같아가지고 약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몇몇한테만 알렸어요. 그러니까 모두한테는 알리지 않고 그냥 소수의 친구들에게만 살짝 말을 해줬습니다. 가족분들한테도 아주 살짝 얘기했어요. 근데 이 사람은 뭔가 윤곽으로는 못 닮을 것 같고 약간 그 롤모델이 있긴 한데 그 고윤정 배우님 닮을 순 없을 것 같아요. 아무튼. 네. 수술 후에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아직 생각은 안 해봐가지고 그때는 이제 정면으로 사진 찍지 않을까요? 이게 왼쪽 얼굴 말고 정면으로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사실 지금 너무 무서운데 약간 좀 떨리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한 붓기 다 빠질 모습을 기대해 봅시다. 지금 조금 떨리고 무섭고 기대되고 약간 그 회복 과정이 이제 만만치 않을 것 같긴 한데, 제가 후기를 진짜 많이 찾아봤거든요. 막 유튜브 브이로그 이런 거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다 하시는 말씀이 이게 되게 작은 수술은 아니어서 무작정 권유를 해드리기는 좀 조심스럽지만 이제 자기들은 윤곽하기 전후로 인생이 나뉜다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약간 거기에 좀 이제 위안을 하면서 무섭지만 잘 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떨려요, 많이. 일단은 유튜브 브이로그만 위주로 많이, 되게 리얼이니까 막 동영상 찍고 막 뭐 하루차, 이틀차, 3일차 되게 요렇게 세세하게 잘 나와가지고 유튜브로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.
원장님 상담 되게 꼼꼼하게 말씀해 주시고 이제 제가 약간 과하게 하게 되는 수술이 조금 무서워가지고 원장님한테 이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광대 얘기하자마자 아 그럼 광대는 살짝만 넣는 걸로 하고 약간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과하지 않게 먼저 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되게 친절하시고 좋았어요. 뭔가 과잉 진료가 없으셨던 것 같아서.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. 안녕.
양말 벗어주셔야 되세요. 앞쪽 보시면 클렌징 제품 이용해서 세안해주시고요. 저 빨간 색깔 원액 2번 소독용이니까 저걸로 가글만 하시고 물로 따로 헹구시면 안 되시고요. 손 대주실까요?
저희는 여기가 좀 덜 예뻐가지고 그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예쁘게 잘 남기고 요 부분 정리하고 그다음에 턱끝이 이런 식으로 무너져 있어서 턱끝을 이런 식으로 장식을 여기가 되게 포커싱이 돼가지고 스티칭하고.
혹시 몰라가지고 이제 그 개턱이나
네. 아, 그렇죠. 이게 개턱이에요. 예를 들어 요거를 여기 지금 여기를 포커싱으로 남기잖아요. 근데 요거를 이렇게 자르면 개턱이 돼요.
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래서 그거는 안 하고 제가 아까 얘기한 여기가 하고 우리는 여기가 되게 메인이라. 그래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턱 조금 앞으로 나오게 하고 측면에서 보면은 이 부분을 메인으로 해서 여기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 각은 최대한 예쁘게 잘 남아 있으면서 광대 밀어넣고 이 부분 옛날 신 부분 빼고.
그리고 그 제가 2주 뒤에 출근인데 가능할까요?
아, 가능하죠. 아, 가능하죠.
아, 그럼 혹시 수술 시간은 이제
네. 제가 수술 시간 1시간 반 정도? 근데 준비하고 뭐하고 해서 아마 들어가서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사이로 나오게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면윤곽 한 달 차가 되었습니다. 확실히 한 달 차가 되니까 붓기가 정말 많이 빠졌고 그래도 아직 붓기가 많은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얼굴 라인이 잡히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굉장히 가로폭도 짧아졌고 여기 중안부도 짧아진 느낌이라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